레위기 16장 11절에서 22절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하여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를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여호와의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멘. 어제 본문이었던 1절과 10절에서는 대속죄일에 대한 개략적인 요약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11절부터는 구체적으로 대속죄일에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 그 규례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먼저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위하여 속죄제로 수송아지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갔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향로를 가지고 향로의 연기로 먼저 언약궤 위에 언약궤를 덮고 있는 속죄소를 가리게 했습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대제사장이지만 향로의 향이 속죄소를 덮지 않고 가리지 않으면 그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향으로 속죄소를 덮은 이후에 대제사장은 먼저 제사장 가문을 위해서 준비한 수송아지의 피를 속죄소 위에 7번 뿌립니다. 그리고 또한 속죄소 앞에 7번 뿌렸습니다. 먼저는 수송아지의 피를 속죄소 위와 앞에 7번 뿌리고, 그리고 난 이후에 다시 밖에 나가서 백성들이 드린 염소를 잡아서 그리고 그 염소의 피를 다시 휘장 안에 있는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속죄소 위와 그리고 속죄소 앞에 7번 뿌렸습니다. 7번을 뿌린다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7은 완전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7번 뿌렸다는 것은 속죄소 안에서의 모든 속죄의 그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백성을 위해서 그런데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는 두 마리가 준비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제의 본문에 보면 백성들을 위한 속죄소 염소가 두 마리가 준비되었는데, 그런데 그 중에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8절에 보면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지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위에 뿌린 피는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힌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곧 백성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두 마리의 염소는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이 두 염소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흘린 피의 두 가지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백성들의 죄, 곧 우리들의 죄의 문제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곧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죄를 간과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성품만으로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사랑의 성품만으로 죄의 용서가 이루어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단순히 우리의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을 이 대속죄일의 두 마리의 염소 중에 한 마리의 염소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가 없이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피도 실제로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시며 인간이신 예수님만이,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만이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에서 흘려지는 모든 피와 뿌려지는 모든 피는 예수님을 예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 때문에 우리가 용서함을 받았고 예수님의 피가 흘려졌기 때문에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우리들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마지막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을 위해서 변호하시며 그리고 우리들을 위해서 간구하심으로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죄의 문제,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그 원동력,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의롭게 여기시는 이 모든 문제의 해결은 바로 예수님의 피 때문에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죄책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너무나 감사하기도 하고 때로 너무나 당황스럽기도 한 것은, 우리는 죄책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가까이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예수님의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그 피를 통하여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여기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책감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지금 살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의 모든 미래의 삶, 이 모든 것이 은혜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림을 더 깊이 있게 묵상하고 예수님의 그 보혈이 가져오는 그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그리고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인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얼마나 값지고 보배로운 것인지를 우리가 깊이 있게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속에 더 깊은 감사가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대속죄일에는 백성들의 죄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된 성막의 모든 성물들, 그리고 성막 전체가 정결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16절에 보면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대속죄일은 단순히 백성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성막 전체가 또한 속죄하는 날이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래서 1년의 유효 기간을 두고 계속적으로 성막 또한 정결하게 되어져야 했습니다.
실제로 동물의 그 피 자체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속죄할 능력도 없고 그리고 성막을 속죄할 능력 또한 없습니다. 그런데 그 동물의 피가 백성들을 속죄하고 그리고 그 성막을 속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동물의 피가 예수님의 보혈을 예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완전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 효력이 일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그것이 일시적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매년 1년마다 새롭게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그 피가 흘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동물의 피가 예표했던 실제로 그것이 실제이신 예수님의 피는 완전한 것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었고 하나님의 공의를 해결하는 모든 것이 완전하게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언제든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드린 한 마리의 염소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힌 것이었고 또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하여 곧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사람들이 아무도 살지 않는 광야로 보내졌습니다. 21절에 보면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광야로 보내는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지고 광야로 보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의를 짊어지고 갔다라고 했을 때 이 불의라는 이 단어는 죄의 행동뿐만 아니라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감당해야 하고 받아야 했던 그 형벌 또한 함께 포함하는 말입니다. 죄뿐만 아니라 그 죄로 말미암아 짊어져야 할, 책임져야 할 그 형벌 또한 이 염소가 짊어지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소가 모든 불의를 지고 갔다라는 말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지은 죄로 말미암은 그 형벌이 온전하게 사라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의 삯은 결국 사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형벌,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은 죄 때문이었는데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 곧 영원한 지옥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켜 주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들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은 형벌의 문제, 죄의 결과의 문제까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며 예수님의 보혈 때문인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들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의 인생의 가장 궁극적인 문제들이 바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며 그리고 찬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생명의 피를 흘리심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되었고 또한 우리들의 죄의 문제와 우리들이 죄로 말미암아 받아야 할 형벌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고 해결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보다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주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인가, 영원한 형벌 가운데 고통받으며 살아갈 것인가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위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